여러분 안녕하세요, 복강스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깡스씨.
네.
예.
형님, 제가 카메라 킨 이유가 뭐냐면 구독자분들이 뭉게랑 항아리 케미가 너무 좋다.
예. 아, 요즘 뭉아리.
네. 근데 제가 당하기만 하잖아요, 형님.
뭉앙. 극 중에서는 자기가 많이 당했지, 나한테.
예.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아, 저는 하기 싫다 했어요, 형님. 근데 야자타임 1분만.
아, 일부러 반말하려고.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케이, 오케이. 1분.
1분이요.
정확히 1분입니다. 자, 시간 세겠습니다. 지금 52분까지. 자, 시작.
그냥 하면 되잖아.
감사합니다.
어? 형이 그거 하자 했다는데 그 불만 있어?
아닙니다.
야, 뭉게야.
예, 형님.
형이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예, 형님.
맨날 내가 다 했지.
네, 맞습니다, 형님.
근데 왜 네가 했다고 한 거야? 어?
아, 죄송합니다, 형님.
어, 왜 네가 했다? 아, 묻잖아, 형이. 죄송합니다, 아니라.
형님, 죄송하지만 실례된 말씀해 주시면 혹시 소고기 드시고 오셨습니까, 형님?
어. 어, 형 소고기 먹었는데 뭐 어쩌라고.
아, 고기 냄새가 나셔서 말입니다, 형님.
어, 불만 있어?
아니, 아우도 먹고 싶습니다, 형님.
니 맨날 먹잖아.
<laughs>
야, 이거 어이가 없는 새끼네, 이거. 야, 뭉게야. 형이 기분이 나빠. 맨날 내가 다 하면 네가 공 다 채가고.
형님, 1분 지났지 말입니다, 형님.
1분 아직, 1분 지났어, 벌써.
지났어, 이 개새끼야. 야! 이 씹사기.